아, 여러분들 국가카드 졸업은 패키지를 안 샀는데 졸업을 해버렸어. 네, 동생들이 알아서 띄워놨더라고. <laughs> 뭐 이것저것 뭐 한 적이 없는데, 아 근데 뭐 초반에 내가 많이 뚫어놨으니까 저 겨울아, 그지? 그건 맞잖아. 근데 이천팔백 점만 넘으면 십이 단계인 거지? 그지? 맞네. 이렇게 하면 십이 단계잖아, 맞지? 야, 십삼 단계는 몇 점이냐 그러면은? 아, 사천사백. 어떻게 이대로 가볼까 여러분들? 어차피 육 강에서 십삼 단계에서 하시는 게, 그러니까 뽑을 게 없어갖고 내가 초반에 한 다음에 거의 안 했거든 여러분들. 그래가지고 내가 이 점수 같은 걸 잘 몰라. 십이 단계 육 번 칸 메모리칩 안 했다고? 아 그래 그래, 메모리칩 하고 하자. 메모리칩 여러분들 하고. 음. 어? 고체. 야, 여기서 나오면 제일 좋은 게 뭐냐 근데? 서클릿 뽑으려고 하는 거잖아, 맞지? 만약에 서클릿 나와가지고 강화했는데 잘 된다. 저기 저 형 줄게요, 블랑형. 싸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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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짜는 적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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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야, 이거 느낌이 저기 이거 돌리면 되겠다, 맞지? 한다? 에휴, 단단하게 뭘 단단하네. 거 다. 그렇지, 서클릿. 잠깐만, 나쁘지 않아? 잠깐만 여러분들, 여기서 내가 사 티어 돌리려고 하면은 그 아까 여러분들 사천사백 점 맞추려면 뭐뭐 해야 된다고? 이티 또는 드라이브 안전 플러스 일 강 세 개, 노강 세 개? 아, 이 티어로 조져야 되는구나. 그러면은 야, 한 번 돌리는데 막 팔만 다이아씩 들어가는 거야? 아니 푹지경은 그럼 이걸 맨날 돌렸으면은 도대체 어? 아니 블랑형 이거 내가 강화 몇 강 해줄까? 형이 결정해. 아, 이거 오에서 가야 되나 여러분들? 아, 한 번만 내리자. 어? 이런 씨? 시원하게 오축하? 육. 잠깐만, 블랑형 결정하세요. <laughs> 나는 형한테 이왕 주는 거 팔 강을 주고 싶긴 해. 아니 솔직히 육 강 못 쓰잖아 형. 만족 안 되잖아, 그지? 시원하게 여러분들 남자답게 말랑말랑하게 사, 팔, 대성공! 그렇지! 그렇지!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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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<laughs> 아니 팔 강 정도면 낄만 하잖아 근데. 맞지? 아 맞죠 여러분들? 아 뭐야? 뽀찌야 형 이거? 아 왜 그래? 아 나 안 줘도 되긴 하는데, 아 주면 또 내가 마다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. 아 이거 받아야 돼 말아야 돼 여러분들? <laughs> 받아도 되는 거죠? <laughs> 아 감사합니다 형님. 야, 대박은 무조건 그 사티 대가리인데. 어? 아 고체 뜨면은 구십, 구십이 퍼센트 정도 이상 고체 나올 것 같은데. 고체 나오면 죽이고 싶을 것 같은데. 천 원 줄게. 이거 오 번 했나 보네.
오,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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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팔, 그냥 팔면 얼마냐, 이거? 야, 물약값 안 그래도 없었는데 고급 쌀먹 좀 해야 되겠다, 이거. 어? 야, 오늘 쓴 돈에 비해서 좀 많이 가져가긴 하는데 민심도 사고 여러분들 일단은 뭐 강화를 좀 한번 해볼게요. 강화. 근데 여러분들 이게 강화가 존나 안 돼, 사치는. 어? 어? 한 방에 육? 잠깐만, 이거 얼만가요? 육 강 정도면? 야, 삼십만 다이아라고? 진짜로? 어? 없네, 파는 게 일단. 오메? 오메? 근데 팔 강이 되면은 얼마일까요, 여러분들? 팔 강이 되면. 아이, 뭘 이런 거에 쪼냐, 맞지? 팔 떠라, 제발. 어, 일단 칠? 잠깐만. 일단 칠이야. 일단 칠이야. 그지? 칠만 써도 삼 티 몇 강 정도지, 여러분들? 어? 아, 별로 차이가 안 나긴 하네, 여러분들. 그러네. 삼 티 구 강급이네, 여러분들. 팔 강이 팔만 오천. 야, 이거, 이거는 파는 게 낫겠는데? 이게 칠짜리를 사는 사람이 있을까? 그러니까 이게 너무 비싸잖아. 이게 너무 비싸가지고 살 사람이 별로 없을 거란 말이야. 자, 잠깐만요. 여러분들 수영이 형한테 전화 한번 해볼게요. 얼마에 사실지 한번 여쭤보고, 자, 한번 여쭤볼게요. 일단 경매를 한번 좀. <clears throat>
어, 대박아.
네, 형님 안녕하십니까?
어, 그래. 좋은 소식 들었다. 와이프 옆에
예, 예. 사 티어 칠 서클릿을 띄웠는데요, 형님. 형님 뭐 어떤 거 끼고 계십니까, 형님?
나 삼 티어 쓰고 있지.
삼 티어 몇, 몇 강 쓰고 계세요, 형님?
칠.
아, 그래서 혹시 얼마쯤 구매가 가능하신가 해가지고, 형님.
어, 혹시 그, 지우 형 앞으로 미수 되냐?
<laughs> 아, 그, 그 거기 미수는 쓰면 안 돼요, 형님.
아, 시원하게 말해봐. 얼만데?
아, 아예 저 형님 말씀하시는 가격 맞춰 드리려고요, 형님.
진짜지?
예, 형님.
오만 원 줘, 그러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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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전화기 끊겼다, 이거. 잠깐만. 전화, 전화기 끊겼다, 이거. 잠깐만. 야, 야, 전화기 꺼졌다, 이거. 어떡하지? 수영이 형, 이거 전화기 꺼, 전화기 꺼졌어, 전화기가. <laughs> 아이, 형들한테 물어볼게. 내가 만약에 수영이 형님한테 진짜 싸게 드리고 싶다, 그럼 얼마에 드려야 돼? 형들이 불러봐, 그냥. 나 그냥 형들이 얘기하는 거 줄게. 아, 싸게, 자, 수영이라서 십, 십오. 아, 이거 여러분들 그냥 저, 그럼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그 말씀하신 가격들이 있으니까는 그냥 시원하게 수영이 형 십만, 십만 드리겠어, 십만. 십만이면 싸잖아. 어? 늘.
여보세요?
아, 예, 형님, 아까 제 배터리가 나가가지고, 형님.
십만 콜, 십만 콜, 콜, 콜!
예, 빠, 빨리, 빨리 모아보세요, 형님.
콜! 어, 저기 빨리 가요. 오케이.
<laughs> 자, 잠깐만, 서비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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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뭐, 이 정도 서비스야, 여러분들. 예. 근데 형수님 가격이 조금 오를 거, 야, 수영이 형 다시 전화해봐야 되나, 이거? 아, 예, 잠깐만. 이거 붙이는 거 조금 어렵거든. 맞잖아. 잠깐만, 상황이 좀 바뀌어가지고. 죄송한데, 좀, 좀, 아, 그니까 십오만 원을 일단 달아놓자고. 그게 맞잖아, 그지? 아, 프라임은 가격이 다르니까, 여러분들. <laughs> 프라임, 아이, 수영 형이 알아서 챙겨주겠지. 아이, 맞잖아. 아, 이것도 잘 붙었으면 좋겠다, 여러분들. 아, 제발. 나이스! 그렇지, 그렇지. 서비스, 서비스. 아, 서비스. 아, 오늘 뭐 아낌없이 퍼준다. 아낌없이 퍼줘, 그지? 서비스. 바로 들어오죠. 서비스. <laughs>
How deep is your love? Open up my eyes and tell me who I am.